나쁜 균하고 좋은 균하고 밸런스거든요.
다양한
나쁜 균이 꼭 나쁜 것도 아니고 좋은 균이 꼭 좋은 것도 아니거든요.
황대용 원장님 모시고 장 건강 대장암 얘기 나누고 있는데요. 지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아까 일부 말미에도 이제 균 얘기 해주셨는데 사실 그거 저도 되게 많이 궁금해요. 요구르트나 또 최근에는 프로바이오틱스 얘기도 많이 나오고 그 말씀을 조금 해주세요.
네네. Prebiotics도 있고요.
Pre, 예, 예.
프로바이오틱스도 있고.
아, 다 있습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pre라는 건 이제 균이 먹을 그걸 주자는 게 pre고, 프로는 이제 균 자체고, 뭐 그러니까 이제 먹이도 같이 줘야 균도 많이 생성이 될 거다, 이제 이런 개념에서 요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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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거가 더 나은 거예요?
이론적으로는 두 가지를 같이 먹어주면은 더 좋은 거겠죠.
같이.
그러니까 먹이도 주고 균도 주고, 그러니까 먹이를 주면서 균도 키워야 되니까 유산균 자체가 이제 좋기는 합니다만은 그러면 마냥 좋을 거냐 하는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네. 아하. 아,
사실은 이제 우리 대장암 환자들은 항암 치료를 한다든지 이럴 때는 우리가 이제 그런 뭐랄까 유산균 제제를 좀 안 드시도록, 드시지 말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 오히려 더 드시라 그럴 것 같은데.
왜냐하면 몸의 면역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아무리 좋은 균도 좋은 역할만 하는 건 아니거든요.
아, 아하, 네.
걔네들도 늘어나서 먹을 게 없다 보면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쉽게 얘기하면 설사를 유발할 수가 있거든요.
아,
우리가 유산균 먹어보지만 조금 용량 오버하면은 설사할 수 있습니다. 예, 그 유산균도.
아,
이게 그 뱃속에 그러면 유산균만 있으면 좋을 건가? 그게 아니고 사실은 이제 나쁜 균하고 좋은 균하고의 밸런스거든요.
다양한.
나쁜 균이 꼭 나쁜 것도 아니고 좋은 균이 꼭 좋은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대신 우리 몸에 유익을 주는 균이 조금 더 많이 있을 때 이 균형을 이뤄주면은 배가 좋다는 거니까 한쪽을 완전히 다 없애버리겠다고 하는 것 자체는 불가능하고요, 그거는.
네, 네. 아, 예.
좋지 않은 균들이 많아서 지금 배가 좀 좋지 않은 것 같다고 할 때는 유익균들을 좀 넣어줘서 밸런스를 조금 맞춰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개념에서 접근을 해야지, 마냥 좋다고 이제 먹다가 보면은 이제 오히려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저희들이 이제 환자는 아닌데 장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맨날 꾸룩꾸룩거리고 이제 이러니까 아, 이거를 내가 먹는 게 좋겠어라고 할 때 권장량이라든가 이런 게 있을까요?
제약사라든지 그 정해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균형이라는 게 있는데 이 사람한테 맞는 균형이 얼마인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네.
그래서 드셔보고 만약 평소대로 먹었는데 설사한다 그러면 양을 줄이고, 변비가 계속 개선이 안 된다고 생각하면 조금 더 늘리고, 이건 이제 개인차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개인차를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근데 재밌는 게 대장이라는 균에 관해서도 그렇지만 모양 자체도 대장의 모양이 제가 수술하면서 지금까지 똑같은 사람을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길이하고 모양하고 구부러진 게 우리 지문하고 거의 유사할 정도로 다 다릅니다.
어, 다 달라. 어, 그냥 이것만 비슷하고,
예, 위치하고 어떤 그 기능이라든지 이런 것만 비슷하지 실제 길이하고 모양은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농담 삼아 이제 뭐 우리 지문 인식, 생체 인식의 지문, 뭐 홍채 뭐 다 있지만 장도 이제 이 스캔이 된다 그 정도로 같은 사람이 없습니다.
예, 뭐, 네. 아, 다 다르다.
네.
그러면 그 얘기는 이거는 1000mm면 좋아요가 아니라 자기 몸에 관심을 좀 갖고, 네, 될 건지 먹고 끝나는 게 아니라 해서 그 후에 결과도 좀 체크를 해보고.
그렇죠. 이게 도움이 될 건지 하는 용량을 스스로 찾아야 됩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하긴 저도 점점 이제 세월이 갈수록 드는 생각이, 아, 의사 선생님이 나를 고쳐줄 수 있는 건 한계가 있는 것 같다. 평소에 내가 좀 관심을 갖고 내 몸에, 그리고 그렇게 살아야 이게 건강한 거지. 예를 들면 굉장히 심각한 질병이 있어서 수술을 한다거나 이럴 때는 선생님 역할이 절대적이지만 평소에는 내가 할 일이 되게 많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맞습니다.
예.
네.
그리고 또 이제 장하고 결부돼서 많이 얘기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면역력? 실제로 그렇습니까? 장이 면역에도 영향을 많이 미치나요?
면역 세포들하고 연관성이 있다는 이제 그거는 뭐 예전부터 생리학책에 나오는 얘기고요.
네네네. 예.
근데 얘가 이제 면역성, 우리 장이 면역성에 얼마나 관여를 하고 장의 어떤 면역성이 얼마나 관여를 할 건가 하는 문제는 우리가 잘 몰라요.
음, 음. 말씀을 또 조금 바꿔보면 지금은 조금 사그라들었나 싶은데 한동안 왜 해독 주스 얘기 되게 많이 했잖아요.
네, 해독 주스, 네.
그건 어떻게 보세요?
우리 환자들께 말씀드릴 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해독 주스를 본인이 만들어서 드시면 오케이,
예, 예. 했어요, 제가.
됩니다.
음.
왜냐하면 대부분 섬유질의 어떤 역할을 기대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나쁘다고 할 수는 없어요.
네. 어, 어. 예.
판매하는, 예를 들어 회사에서 이렇게 팩으로 그 부분은 이제 제가 우리 영양하는 선생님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가장 좋지 않은 방법이라고 <laughs> 이제 그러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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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안 좋으냐면 아주 비유를 하자면 이렇죠.
어,
사과 하나, 그 다음에 호두 하나, 이런 것들은 왜 이게 요 모양, 그러니까 호두는 왜 작은 모양을 하고 있을까요?
음, 음. 조그맣고, 예,
왜 사과는 이 정도가 될까요? 이거는 사람이 그만큼 먹을 만큼의 어떤 분량을 미리 준 건데, 우리 생각에는 이거를 그냥 확 농축을 해가지고 20개, 30개 들어가지 않습니까?
예, 네. 아, 알겠어요.
<laughs> 자연적이지 않죠.
자연적이지 않은 거네요. 예, 예.
이게 한 방에 뭘 좀 해보겠다는 생각이 강하다 보니까 우리 몸 밸런스인데 뭐 갑자기 진한 게 확 들어와 버리면은 감당이 안 되는 거죠, 갑자기.
알겠어요. 그러니까 나올 때 가지고 나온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가급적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그게 어렵죠. 노력도 많이 해야 되고 생각도 많이 해야 되고 자기가 요리도 그렇지만 에너지가 들어가고 부지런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가 싫으니까 할 수가 없으니 뭘 한 방에 해보겠다는 생각이 이제 자꾸 그런 쪽으로 가는 거죠.
또, 네, 그런데 이제 과해지니까 좋지 않다.
네, 과해주고 그게 해를 줄 것 같은 이제 생각이 드는 거죠.
네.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일관되게 좋은 거라고 해서 무조건 많은 게 그게 장땡이 아니다.
네,
호두가 요만하고 배가 크고 수박이 이만한 건 다 이유가 있는 거다.
네, 네. 이유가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해독 주스를 그렇게 사 먹는 거는 썩 좋은 아이디어가 아니라 하더라도 장을 해독한다는 개념 자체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네. 숙변이라는 게 과연 있느냐. 근데 예, 저도 매년 거의 뭐 대장 내시경, 위내시경을 매년 받고는 있습니다만은 숙변이라는 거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네, 여쭤보고 싶었어요.
어차피 사람은 가만둬도 거기 있는 변은 다 내려가게 돼 있습니다. 연세 많은 분들이 가끔 이제 숙변에 의해서 천공이 되는 수가 있어요. 노인들은요. 그게 그냥 딱 돌덩어리처럼 있고 내려오질 않아 가지고 장을 이제 그야말로 갉아먹으면서 이제 구멍이 나는 가끔씩 있습니다.
뚫어서.
그 아주 연세 많고 움직이지 못하는 분들은.
네.
근데 일반적으로 걸어다니는 활동을 하는 사람에 있어서 숙변은 생리적으로 생길 수가 없습니다. 재밌는 게 한번 이렇게 쭉 밀어내는 운동도 있고요.
네.
또 반대로 역으로 움직이는 그런 역주행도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 이제 밀어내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긴 한데 섞어주고 밀어주고 하면서 이게 반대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결국 밀어내는 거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숙변이란 말 자체가 성립이 안 되고요.
성립되지 않는다. 그런데 그냥 무식하게 <laughs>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생겼으니까 구부러지는데 끼어서 안 내려갈 것만 같아요.
예, 예. 느낌이 그렇죠.
예, 남아있을 것 같은 거예요.
예, 찌뿌듯하다 이제 그런 생각들.
찌꺼기가.
네, 네.
근데 아니라는 거죠.
네, 네. 애기들도 보면은 이 항문 끝에 딱 걸려가지고 안 나오는 거, 그때는 관장, 그러니까 손가락 관장이라 그러는데 그때는 이제 빼줘야 되거든요. 굉장히 괴로우니까. 그러니까 어른도 마찬가지입니다. 거기 걸렸는데 못 내려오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뭐 관장해서 빼줘야죠.
네. 네, 그거, 네.
그렇지만 커피 관장이라든지 뭐 이렇게 인위적으로 아니 그냥 나 항상 그것 때문에 관장을 해야 돼. 이거는 사실 말이 안 됩니다.
그거는 말이 안 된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하고 두 번째 시간도 흥미로운 얘기 많이 들었는데요. 여기서 마무리하고 세 번째 또 여쭤보겠습니다.